문제 어떻게 풀기로 했냐, 얘들아? 자, 이런 문제는 z에다가 뭘 넣기로 했어, 얘들아? 어, a-bi를 넣으면서 이 두 복소수가 똑같으려면 a랑 b가 뭐가 돼야 되냐, 뭐 이런 식으로 문제 풀었죠? 자, 알고 있으시고요. 자, 이거 곱해줘, 이거. 전개하면 이에이. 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에이아이, 요렇게 하면 이비아이. 자, 요렇게 하면 뭐냐? 플러스 b. 맞죠? 자, 이렇게 하면 사에이아이. 자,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사비 플러스 사비. 자, A, I 있는 거랑 없는 걸로 묶어. 자, 여기, 여기, 여기. 이에이 플러스 오비. 자, I 있는 거. 얘, 얘, 얘. 삼에이 더하기 이비의 I. 자, 이렇게 하면 얘가 일, 얘가 마이너스 사. 두 개 연립해주면 되겠죠? 여기다 세 배 하고 여기다 두 배 하면 되겠네. 두 배 하면 육에이 플러스 사비는 마이너스 팔. 맞죠? 자, 둘이 빼주면은 십일 비가 십일, 비는 일. 일 넣어주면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이, 에이는 마이너스 이. 되나요? 그래서 이 복소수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i가 되겠죠. 돼요? 돼요? 자, 이런 식으로.